CLSTV 2025년 9월 2일 화요일 국내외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전용 열차로 베이징에 도착했습니다. 2019년 이후 6년 8개월 만에 방중인데요. 북한은 이례적으로 출발 사실을 공개하며 최선희 외무상 등 고위 관계자들이 동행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시진핑 주석, 푸틴 대통령과 중국 전승절 80주년 기념 열병식에 참석하고 북중, 북러 정상회담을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베이징은 열병식 준비로 삼엄한 경계 태세에 돌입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된 북한군의 자폭 전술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드론 공격에 맞서 한 병사가 적 벙커로 뛰어들어 폭발하는 장면이 담겼는데요. 북한은 이를 세계 어느 나라 군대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영적 희생정신이라 선전하며 러시아에 대한 보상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국제관계 소식입니다. 상하이 협력기구 SCO 회원국 정상들은 미국의 관세 압박을 비판하는 공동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SCO 정상회의에서 인도, 튀르키예, 이란 정상과 양자회담을 갖고 우크라이나 사태의 책임을 서방에 돌렸습니다. 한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인도의 관세 폐지 제안을 거부하며 양국 무역 관계를 일방적 재앙이라 평가했습니다. 국내 정치 소식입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후 첫 정기국회가 개회했습니다. 민주당은 개혁 입법 완수를, 국민의힘은 정부 무능 저지를 목표로 하고 있어 여야 간 대치가 예상됩니다. 한편 민주당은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 논의를 본격화했으나 위헌 소지 및 사법부 독립 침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김건희 여사고가 목걸이 선물 의혹과 관련해 이봉관 서희건설 회장과 박성근 전 검사가 특검에 소환됐습니다. 이 회장은 2022년 3월 여사에게 목걸이 등을 건네며 박 전 검사의 인사청탁을 했다고 실토했습니다. 특검팀은 대통령실 자원 사적 이용 의혹의 실체를 밝히겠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은 김 여사에게 통일교 관련 로비 의혹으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아프가니스탄 강진, 강릉 가뭄 등 국내외 소식이 있었습니다. CLSTV 국내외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